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이월 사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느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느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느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은 우리의 참된 평화가 되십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 돌아오라입니다. 화요일에도 말했지만 우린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탕자처럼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한 떠나버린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돌아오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먼저 애통하는 것입니다. 본문 십이 절에서 말씀하죠. 너희는 울며 애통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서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여기서 애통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죄와 그 죄에 의한 결과를 슬퍼하며 탄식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실패하며 삶이 어렵고 억울해서 애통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악된 모습에 대해서 애통하는 것이죠. 여러분, 죄의 특성이 무엇입니까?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갈라놓음으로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덧입지 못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자신의 죄악에 대해서 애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애통의 구체적인 모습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제목에 나오는 마음을 찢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할 때에 마음은 없으면서 옷을 찢는 외적인 모습만 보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회개 자체가 형식적인 모습으로 변질되어 간 것이죠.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외적인 행위가 아니라 진정 마음을 찢으며 회개할 것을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찢어진 마음, 이것을 헬라어로 메림나오라고 하죠. 우리말로 표현하면 근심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근심에 대해 성경은 대체적으로 부정적으로 평가하죠. 그러나 한 가지 자신의 죄악에 대해서 마음을 찢는 것, 곧 거룩한 근심은 필요하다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곧 거룩한 근심은 구원에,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찢어 죄에 대해 아파하며 회개할 때에 주님께로 돌이키게 되고 주님을 닮아가는 성화 구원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을 찢는 진정한 회개는 참된 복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음을 찢어 회개할 때에 어떠한 은혜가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시고 선포하신 재앙을 내리지 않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실 뿐 아니라 노한 이후라도 노를 영원히 품지 않는 분이기 때문이죠. 그런 면에서 회개에 있어서 늦는 것이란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것이 문제이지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한다면 항상 기회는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는 단어가 십이 절에 이제라도라는 단어이죠. 언제든지 이제라도 회개하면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긍휼하시다고 할 때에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성령 모독죄입니다. 예전 번역본에는 성령 훼방죄라고 되어 있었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사람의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느니라. 그렇다면 우리가 용서받지 못할 죄가 있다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이죠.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죄악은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믿으라고 하시는 성령의 권고를 끝까지 거부하는 죄입니다. 누구처럼요? 바리새인처럼. 그렇게 십자가의 은혜를 거부하면 당연히 용서와 구원은 없는 것이죠.
이것이 아니라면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는 것입니다. 회개에 있어서 늦는 것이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항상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말씀하죠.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여기서 불쌍히 여겨달라는 근거로 여호와라는 이름을 언급합니다. 여호와는 택하신 언약 백성과의 관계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나타낼 때에 쓰는 언약적인 명칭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택한 백성은 결코 버리지 않고 끝까지 끌고 가시는 신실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만번 천번 버림받아도 할 말 없는 우리를 끝까지 붙잡고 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은 하나님의 긍휼을 말하면서 여호와라는 명칭을 다섯 번이나 사용합니다. 그러나 십칠 절 하반절을 보면 택한 백성이 아닌 자들에 대해서는 여호와가 아닌 엘로힘, 곧 하나님이라는 명칭을 쓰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끝없는 긍휼은 택함받은 그 자녀에게만 주어지는 은혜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할 때에 우리가 긍휼을 구하는 근거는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 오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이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마리, 마리아의 찬가인데 죄인들을 위해 아들을 보내시는 것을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면 우리가 미련해서 떠나기도 하고 또한 이로 인해 징계를 받기도 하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온다면 그 긍휼하심으로 용납하심을 말씀하는 거죠. 용서를 구하는 자녀를 용서하지 않, 용서하지 않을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기다리심이 그려져 있습니다. 누구처럼요? 탕자의 아버지처럼 말이죠. 탕자를 영어로 prodigal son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허비하는 아들이라는 뜻이죠. 그는 아버지를 떠나서 허랑방탕하여 모든 것을 허비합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계속 기다리죠. 이제 올까 저제 올까 기다립니다. 어찌 보면 자기의 마음, 사랑, 시간, 생각을 모두 허비하면서 기다리는 거죠. 왜입니까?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아버지 역시 prodigal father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허비하는 아버지라는 거죠.
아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허비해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이 돌아왔을 때에 지금까지의 아들이 허비한 것, 자신이 허비한 것은 생각지도 않고 달려가서 회개하는 아들을 용서하고 용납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누구의 모습입니까? 바로 우리 여호와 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죠. 누구까지 허비하신 것입니까? 그 아들까지 허비하신 것입니다. 엄밀히 보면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허비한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은혜에 비하면 너무나 무가치한 우리를 위해서 그 귀한 아들을 보내셨다면 허비 아닌가요? 그래서 이를 깨닫는 자, 곧 참된 신앙은 감격과 감사라는 거룩한 감정이 솟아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기독교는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깨닫는 낭패감에서 시작되는 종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죄악된 모습을 깨닫고 이에 대해 마음을 찢고 회개하며 돌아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하면 언제든지 용납하시는 거죠. 이제라도. 물론 미련해서 회개하지 않을 때에는 징계에서라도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택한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돌아온다면 지금까지 허비한 것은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달려가서 용서하고 받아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한없는 긍휼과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기다리시는 하나님께로 날마다 회개하며 돌이켜 나아감으로써 하나님께서 어떻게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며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시는지, 곧 영광을 돌리게 하시는지 경험하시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의 주권을 갖고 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가 아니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자임을 자각하며 고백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날마다 우리를 기다리지 않겠습니까? 인생의 참된 복이 되시는 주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시고 혹 떠나더라도 속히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죄성을 가진 우리가 날마다 회개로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 필요한 줄 아오니, 그러한 회개 속에서 성화되어 갈 뿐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용납하시며 어떻게 우리 삶을 복되게 인도하시는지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의탁합니다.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